먹방 보시는 분들, 유튜브 구독자분들, 제가 방금 전까지 피자, 초특급 피자 먹었고요. 후식으로 너무 약간 한국 사람들은 마지막에 좀 매콤한 걸로 달래주는 게 맞나 봐요. 갑자기 이게 너무 먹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요거 사왔어요. 여기다 계란도 넣고 고춧가루도 더 넣어서 매콤하게 즐겨볼게요. 반찬이요? 여기서 또 뭐 반찬 먹으라고? 와, 딱 좋아, 딱 좋아. 학교 다닐 때 이거 진짜 많이 먹었어. 학교 다닐 때, 대학교 때. 편의점에, 편의점 아니야, 그 학교 그 꼭대기층에. 아, 근데 그 아주머니 아직도 생각난다. 왜냐면 저희 미대 건물이 과가 두 개밖에 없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어서 매점이 크게 막 장사가 엄청 잘 되고 그러지 않았거든요. 위치도 안 좋았어. 꼭대기였어. 학교 중간이었으면 또 이렇게 교양 수업 들으러 오면서 막 뭐 사 먹고 그랬을 텐데. 그 아주머니 되게 친절했는데 아직도 기억나네요. 저 빨리 먹지 못하는데. 그 아주머니가 저 이제 그 사고 쳐서 애 데리고 학교 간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랬을 때 막 아유 이거 더 막 이렇게 남는 거 막 주시고 그랬었는데 샌드위치 김밥 이런 거 아직도 기억나네. 근데 매정하게 학교 관리 거기서 Cup Ramen 아주머니가 파시잖아. 어, 아 소셜 댓글 웃기고 자빠졌네. 매니저 저거 사칭하고 있어. 소셜 댓글 끄는 거 없을까? 근데 그 아주머니가 그렇게 라면도 팔고 이것저것 파는데 거기 앞에다 라면 자판기를 관리하는 데서 세워놨다? 그 아주머니하고 무관하게? 진짜 매정하죠. 진짜 윗대가리들은 진짜 어딜 가나 돈 좀 만지면 다들 왜 그런지 몰라. 음. 아, 뜨거. 아, 맛있다. 이 영상도 제가 아까 전에 그 피자 먹은 거랑 이 영상도 곧바로 오늘 이거 방송 끝 다음에 올릴게요. 제 최신 영상들은 무조건 유튜브에 곧바로 올리니까요. 그리고 한 달이나 한 달 반 지난 다음에 그 아프리카 구독, 아프리카 그 다시 보기로, 아니지, 녹화 방송으로 트니까 유튜브 많이 구독해주세요. 이제는 인생 낭비 유튜브에서도 하자고요. <laughs> 네, 계란 다 풀어졌어요.
참깨라면도 맛있죠. 저도 참깨라면 사올까 하다가 이거 그냥 사온 거예요. 계란 넣을 거 생각하고. 이미 늘 생각이었는데 여러분들한테 그냥 물어본 거예요. 아, 아네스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2 더하기 2는 4. 감사합니다. 군대에서 먹는 라면이 또 최고지. 군대에서는 이상하게 뽀글이가 더 맛있어. 군대에서는 Cup Ramen보다 뽀글이가 더 맛있어요. 그것도 2등병 1병 때. 왜 그럴까요? 아, 4 더하기 4는 8. 아네스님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뿌띠 뿅뿅. 아, 닉네임 저렇게 짓기 힘들 텐데. 뿌띠 뿅뿅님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아네스님 감사합니다. 아, 아네스님, 네. 아, 제가, 아, 네. 88년생인 거 어떻게 하시고. 아네스님, 제가 88년생인 거 어떻게 하시고, 아, 88개를 주셨어요? 아, 감사합니다. 8 더하기 8은 16. 고맙습니다. 어떻게 하셨지? 88년생, 88년생. 뜨거. <laughs> 잠깐만. 아니, 들어갔는데 여기서, 여러분 이렇게 뜨거운 국물 먹는데 여기서 막 이렇게 뜨거울 때 있지 않아요? 쑥 들어가네. 아우, <laughs> 뜨거워. 엄청 맛있죠. 이제 거의 마지막 젓가락 같은데. 한 개 더 사올 거야. 한 개 더 사올까? 뭐 아쉽다. 딱 두 개 사올걸. 아, 그냥 육개장 두 개 사왔어야 됐어. 또 사올까? 이랬더니 아니스님이 흐흐흐흐 이러고 있어. 아휴, 아쉽네. 진짜 맛있다. 근데 대박이다. 피자 먹고 여러분 라면 드셔보세요. 진짜 맛있어요.
편의점이요? 나갔다 왔다 갔다 한 10분 정도는 걸리죠. 아, 새우탕 다 먹었네요. 근데 뭐 아쉽다. 음료수나 마실까? 여기 슬프지. 하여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 여러분 시청해 감사하고요. 또 그 시간이 왔어요. Thank you for watching YouTube subscribers. 아, 좀 잘 된 것 같아. 네, 감사합니다.